네, 제십오 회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듀오 온라인 대회 호식이 치킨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벌써 십오 회를 맞게 되었고요. 오늘도 두 마리 치킨을 타갈 주인공이 누가 될지 아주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아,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캐스터 이노라고 합니다. 자, 오늘 많은 인원이 참여를 해주셨고 육십칠 명의 선수들이 대기실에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많은 선수들 지금 서른일곱 개 팀으로 확인되고 있죠. 일단 오늘 진행하는 순서는 사녹, 에란겔, 미라마 순서대로 진행하게 되고요. 그에 따라 가지고 일단 사녹에서 좀 점수를 빨리, 그리고 조금 더 오랫동안 살아남아서 랭크 점수로도 조금 가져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참가자 리스트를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빠를 것 같아요. 자, 일 번 팀부터 사십구 번 팀까지 신청을 해주셨으면 현재 들어온 팀들은 서른일곱 팀으로 확인됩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팀들이 들어왔죠. 자, 그리고 여기서 대회 소개 가시면은 오늘의 상품이 무엇인지 호식이 두 마리 치킨에서 보내드리는 기프티콘 두 마리 치킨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녹, 에란겔, 미라마 순서대로 돼있죠. 자, 그렇다 해가지고 만약에 킬을 못하고 뭐 일 등을 못할 것 같다 그러면은 뭐 런닝맨이라든가 여포상도 노리는 게 엄청나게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것도 같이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과에 대해서 점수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저희가 일정 결과 탭으로 가시게 되면은 일정에 대해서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총 삼 라운드로 진행하게 되죠. 어, 각 라운드별로 점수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저희 홈페이지로 통해 가지고 점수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하기까지 십오 초 정도 남은 상황이고요. 자, 지금 화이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진짜 화이팅 해주셔야죠. 이제 이런 치킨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막 그렇게 흔치 않잖아요. 땅 파가지고 뭐 치킨 나오는 것도 아니고 동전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자, 근데 게임을 잘하면 치킨이 나옵니다. 자, 일단 사녹 비행기의 모양 좌측 상단에서 좌측 하단으로 조금 꺾여가지고 갔죠. 왼쪽으로 살짝 꺾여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내리팀 누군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섯 개의 팀 정도 내려가게 됐는데, 어, 그동안 많이 봐왔던 선수들도 어느 정도 보입니다. 루양 케이알, 루양 코리아 선수 삼십칠 번 팀이죠. 자, 레바와 루얀 선수. 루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일 인칭 대회, 얼마 전 이틀 전이죠. 일 인칭 대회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모습 보여줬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만약에 관리자님 지금 소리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들어가네요. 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도 많은 선수들 어, 뭐 사운드 체크 한 번만 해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자, 일단은 루안 케이알 선수도 그렇고 일단 파라다이스 레, 리조트에 내렸는데, 자, 두 선수 지금 십구 번 팀도 같이 만났습니다. 자, 십구 번 팀, 자, 근 선수들. 자, 그러면서 이십구 번 팀 바로 일단 리미트 팀 만나게 되었는데 리미트 선수 일단은 정리가 되었죠. 티티 선수, 아, 티티 팀. 자, 일단 루이지 선수도 남아있고 지금 일단 준마이 선수 칠 번 팀이죠. 칠 번 팀 호미나 들어와. 어, 만약에 지금 일 라운드 때 각자 팀 번호에 대해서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네, 홈페이지에 대해서 어, 저희가 팀 번호 공지사항을 올려드렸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확인이 안 되시거나 다른 팀 번호로 갔다 그러면은 확인하시고 팀 번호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다른 팀명이 갑자기 불릴 수도 있으니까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레드바이러스 선수 레, 파라다이스 리조트 위에서 지금 어느 정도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십구 번 팀과 대치 중이죠. 근팀. 자, 좌측 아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금블리 선수도 저번 대회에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선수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이 나온 예린, 예, 예린이, 예린이 선수랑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아주 궁금해지는데요. 아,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레드바이러스 선수 발견했습니다. 금블리. 오, 야, 여기서 씨에스티 서브 선수를 잘라내는 피피피피 선수. 자, 이십육 번 팀이죠. 자, 언스탑. 자, 수류탄! 자, 일단 너무 깊게 들어갔고 데미지를 조금 더 많이 넣었으나 일단 바로 내려가는 판단을 해왔습니다. 일단 살았죠, 레드바이러스 선수. 자, 루안 케이알 선수 일단은 위쪽에 다시 자리 잡고 조금 각을 위쪽에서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뒤쪽으로 돌아가는 거는 금블리. 자, 올라갔고 그랩. 자, 담 타고 있어요. 파쿠르 시작합니다. 자, 근데 금블리 이거라도 치지 않죠. 자, 금블리 선수 일단은 처리. 근데 아직 한 명 더 있죠. 예린이 선수. 오, 자, 여기서 닉네임 선수까지. 저 언젠가 오 번 팀이 왔어요. 자, 오 번 팀 베리니.
자, 그러면은 일단 예린이 선수도 지금 레드바이러스 선수 견제하는 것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고 여기서 이득을 챙기는 건 오 번 팀 베린이. 자, 루안 코리아, 코리아 내려왔고, 아, 여기서 일단 준마이 선수. 자, 한가을 선수한테 정리. 자, 닉네임! 아, 여기서 일단 금블리 선수랑 예린이 선수까지 정리가 되면서 일단 십구 번 팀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금팀. 아, 좀 좋은 기회를 잡긴 했었는데 좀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섹시보이라고 읽어야겠죠. 베리니 팀. 자, 루안 코리아. 자, 레드바이러스 선수 현재 일단은 뒤쪽에 있어요. 자, 닉네임 선수. 어, 여기서 일단 이니시를 걸지 않고 그냥 빠지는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굳이 싸워서 나쁠 거밖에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 난전 이십사 번 팀. 자, 별자 부산여행. 자, 일단 한 명 킬 해버렸습니다. 자, 호미너 드로아 팀 여기서 마무리. 자, 한가을 선수도 있죠. 여망구. 그리고 멀리 사십팔 번 유튜브 머목팀. 자, 머목 선수 일단은 기절 킬 연결시켰습니다. 자, 근데 지금 핫플레이스죠. 십 번 팀과 이십구 번 팀도 오고 있습니다. 십 번 팀 파이널 킬러, 이십구 번 팀 팀 카이저 내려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멀리서도 지금 견제가 계속 당하고 있었고, 자, 준토 선수 일단 이십이 번 팀이죠. 팀 배틀그라운드 일단 기절을 시켰습니다. 자, 밥 제이씨. 오, 자, 이쪽 파라다이스 리조트에서도 지금 만나게 되었죠. 자, 기절에서 킬로 연결. 자, 그리고 아직 이십이 번 살아있었죠. 여기서 수류탄 많이 맞았고요. 자, 돌쇠파워 선수 일단 멀리서 들어오고 여기서 마무리 준또. 아, 역시 일단 바로 킬 연결시켰습니다. 이십이 번도 여기서 마무리. 일단 평소에 극한 배그랑 좀 다른 양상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어, 그에 따라 가지고 어, 일단 천천히 진입하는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더블유엠 머묵, 유튜브 머묵팀이죠. 사십팔 번 팀. 자, 자기장은 점점 더 줄어들게 되고요. phase 원이 마무리가 되는 건 삼십 초가 남았습니다. 그 다음 phase 투부터 이제 진정한 승부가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위쪽 십 번 팀이죠. 파이널 킬러스 팀. 자, 이번에 좀 특이한 점으로서는 많은, 많이 참여한 팀과 신규로 참여했던 팀 엄청나게 비율이 좀 비슷하게 섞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 처음 보는 선수로 봐야 되겠죠. 자, 그랜드파. 아마 베리니 팀, 이 팀은 좀 처음 보지 않나. 섹시보이 선수랑 어 그리고 닉네임 선수, 아마 이 팀이 처음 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슬래시. 자, 사스 제로 선수 킬. 자, 위쪽에도 레인드라 메이 선수가 있는데 이건 레인드라 메이 선수가 어떠... 아, 일단 빠지는 판단을 해버렸어요. 어차피 여기서 킬을 내, 내버, 당했으니 굳이 대척을 안 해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일단 차량을 타고 오는데요. 자, 카카오데메 이칠 번 노려주고 있습니다. 자, 십육 번 팀 아살라마 아말라이코. 아, 카카오데메 위쪽 슬래시 선수랑 같이 합작 제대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사십이 번 팀 이스타일 석 선수도 여기서 일단 마무리가 되면서 처리가 되었고요. 자, 에이티알 원 선수 안쪽에 있는데 일단은 위쪽부터 지금 레인드라 메이 선수, 자, 슬래시 선수 노려주고 있고요. 자, 위쪽도 난리가 나고 있어요. 자, 사십팔 번 유튜브 머목팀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사십육 번 상하나 들어와. 아, 예, 죄송합니다. 여망구 팀이네요. 자, 일단 킬을 내었고요. 슬래시 선수. 자, 예, 레인드라 메이 선수 여기서 치고 빠지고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닉네임 선수 다시 보겠습니다. 자, 저기서 루 선수 노려주고 있는데 사십일 번 팀이죠. 자, 당근이네 팀. 자, 도현 선수랑 루 선수 일단은 좋은 합을 보여줬었는데 여기서 닉네임 선수 날카롭게 처리. 자, 일단 데미지 크게 입었고, 자, 도현 선수가 지금 살릴 수 없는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올라가게 되는 순간에 바로 위치 탄로나고, 어, 그러면은 그냥 능선 따라 따라가는 거를 확실하게 보고, 어, 그냥 피하는 게 낫지 않을까. 소생은 좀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랜파. 자, 동희 선수 버기 팔 번 팀이죠. 자, 파이널 팀. 어, 이 선수, 아, 이십칠 번 팀. 자, 디제이티피디. 어, 처음 보는 팀인데 일단은 지금 팔 번 팀과 대척을 하게 되면서, 아, 이거 살려야 되는데 못 살렸습니다. 자, 동호 선수, 동호 선수 킬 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비제이, 비제이 그랜파. 오, 그리고 사십일 번 팀 살았어요. 역시 어, 잘하네요. 제가 말한 상황, 좀 비관적인 상황을 말했을 때 거기서 해내는 모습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어, 역시 멋있습니다. 사십일 번 팀, 당근인의 팀. 자, 그리고 이티알원 선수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오늘 십육 번 팀으로 참여했습니다. 아살라 말라이쿰. 자, 도현 선수. 지금 이티알원 선수를 발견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루 선수 발견. 자, 그런데 이티알원 선수가 잘 숨어 있었는데 여기서 양각을 펼친다? 그러면은 위험하죠? 근데 노려주고 데미지 크게 입었습니다. 자, 반격. 자, 돌덩이. 그렇죠. 총알 피하면은 수류탄에 맞게 되는 상황. 근데 이거를 킬을 가져가게 된 거는 닉네임 선수. 자, 멀리서 복수. 자, 그러면서 일단 이 페이지 줄어들었고 삼 페이지 줄어드는 게 이 분 남았습니다. 자, 계속 노려주고 있고요. 사십일 번 팀. 아, 여기서 일단은 바로 킬. 자, 근데 일단 루 선수 방향에서 만났는데 여기서 아, 킬이 안타깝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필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잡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쉬울 겁니다. 자, 닉네임 선수. 자, 그러면서 일단 두 팀이 벌써 닦였죠. 그리고 자기장 바깥쪽에 있는 십 번과 이 번 팀도 있고요. 자, 루 선수.
자, 이거 다 피하고 일단 살아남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레인드랍 A 선수 이 번 팀이죠. 신사답게 행동의 팀의 카카오 데미 선수를 일단은 잡아냈습니다. 자, 루 선수 살려 나와야 되는데 살아나와야 하거든요. 일단은 살아남으면서 그래도 한 번 더 대처, 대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십팔 번 팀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팔 번 팀 섹시 재민 선수 그리고 형민 선수랑 같이 있는 이십팔 번 팀의 이름은 라이언 이뚝인형, 삼뚝인형에서 지금 일이 빠진 상황이에요. 자, 나이트 썸머 노려주고 있고요. 일단 데미지 크게 입었죠. 나이트 썸머 이러면은 뒤쪽으로 돌아, 아, 일단 숨어야 돼요. 구급상자 이용. 자, 피오 선수 발견했는데 일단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닉네임 선수 결국 오랫동안 잡아왔던 루 선수 잡아냈고요. 자, 준또. 자, 십이 번 팀 돌쇠파워. 자, 그렇게 되는 상황이고 지금 자기장 왼쪽 상황도 엄청나게 빡세죠. 자, 일단 반대쪽 상황 보겠습니다. 자, 아이케이. 오, 살았어요. 필. 자, 칠구사이들. 이야, 이거 무빙으로 피하고 잘 살아남았습니다. 자, 그러면서 실버기 선수 노려주고 있고요. 자, 춘봉 처리가 되지 않았고 이십사 번 팀 절미야 부산여행. 자, 남은 선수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총 스물한 팀 서른두 명의 생존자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일단 루이지 선수도 일단 수류탄 던지고, 야, 여기서 루이지 선수 팀 캐리. 자, 사십 번 팀 화면 보겠습니다. 사십 번. 자, 퍼펙트 게임 맞나요? 퍼펙트 게이밍 에너지 피지네요. 아, 피지 팀. 자, 왠지 좀 반가운 닉네임이 있습니다. 제재 선수. 자, 지금 일단은 이제 수류탄으로 킬이 마무리되고 이제 연속적인 킬 상황 보여주는 상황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 닌자? 아, 준또 선수, 닌자 선수 발견하고 바로 처리. 자, 삼십이 번 팀 여기서 마무리. 자, 피피피피. 사 번 팀이죠. 절미야 부산여행. 아우, 야, 여기서 일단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노려줬고, A. 자, 여기서 엘리제이 십칠 번 팀.
자기장 바깥쪽이라 이거 함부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오랫동안 밖에 있으면 이거 동상 걸려요. 지금 날씨 입 돌아가기 딱 좋거든요. 자, 자기장 데미지 세죠. 여기서 아무리 구급상자 이용한다 해도 피피피피 선수의 이니시도 있고 여기서 데미지가 크게 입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밑에 트위치 워터 선수 보겠습니다. 사십구 번 팀이죠. 자, 아이고난 팀. 자, 그동안 육십육 팀으로 활동했던 트위치 워터 선수 그리고 시모 선수입니다. 자, 지금 열네 팀 스물한 명의 생존자가 있는데 지금 일곱 팀의 솔 듀오가 있다는 말이죠. 자, 춘봉 선수. 자, 루이지 선수. 아, 일단은 들어오는 나이트 서머 선수 처리. 자, 그리고 지구 선수까지 잡아냈습니다. 구구 승제. 근데 여기서 디디디디가 있어요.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위쪽에 닉네임 선수도 있고 밑쪽에는 준또 선수. 아, 여기서 시바독! 구 번 팀 시바독! 자, 디코 파이널. 자, 일단은 구급상자 이용하면서 스스로 케어하고 있죠. 일단 자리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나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건 확실합니다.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겠죠. 자, 자기장 따라서 돌다가 견제, 정면에 있는 집 견제. 자, 그리고 다른 화면 보겠습니다. 이십오 번 팀이죠. 원펀치 쓰리파콘 진심펀치 선수. 자, 일단은 시바독 선수를 노려줬던 선수들이죠. 자, 사십구 번 아이구난. 자, 그리고 이십일 번 팀 대적하고 있습니다. 묶고 되돌아가. 자, 일단 여기서 야, 소셜 노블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삼십구 번 팀이죠. 자, 그리고 이십구 번 팀이 대척하고 있습니다. 자, 팀카이죠. 자, 내방제노 팀. 자, 들어가죠. 이러면 자, 화들자 이게 소생 못하고. 자, 노래나 플레이. 어찌 보면 선택권은 없어요, 이 선수들한테. 자, 들어왔고, 어, 여기서 잡아냈어요. 킬까지 연결. 근데 뒤쪽. 아, 여기서 아이루루 잡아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단은 루이지 선수가 제재 선수까지 잡아냈고요. 자, 루이지 선수, 야, 큐비오 가지고 일단은 다 킬을 내고 있어요. 지금 오 킬을 기록하고 있는데 팀 킬 점수가 본인의 킬 점수입니다. 자, 제대로 기록. 자, 춘봉 선수 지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판단하고 있죠.
자, 사운드가 다 들릴 겁니다. 자, 일단 냅두고 그냥 어 사운 일단 자기장 안쪽. 트위치 워터 선수 수류탄! 아, 들어가지 않으면서 좀 안타깝게 됐죠. 완전 완벽한 타이밍이었는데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일단 워터 선수 들어갔고 이걸 노려줬습니다. 자, 디디디디. 자, 남은 거는 디디디디. 아, 수류탄! 트위치 워터한테는 수류탄이 있어요. 자, 여기서 킬 바로 내주었고요. 지금 여섯 개 팀 여덟 명의 생존자가 있습니다. 자, 이십사 번 팀 지금 이십구 번 팀을 견제해주면서 어, 쪼여들고 있죠. 자, 절미와 부산여행팀. 자, 피피피피. 자, 춘봉 선수 거의 일 대일 대적이죠. 자, 돌고 돕니다. 자, 여기서 옆으로 빠지면은 닉네임 선수 만날 수가 있어요. 자, 누구를 만날 것이냐. 다 각자 자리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거든요. 자, 여, 수류탄, 자, 섬광, 자, 연막탄. 자, 일단 피피피피 선수는 견제는 그대로 하고, 일단 자리 각 벌리고요. 자, 루이지 선수. 자, 일단은 원펀치 쓰리파쿤 팀은 못 올라오게 하는 판단인 것 같은데 유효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닉네임 선수 밑에 쪽. 자, 일단 워터 선수, 니킥 선수한테 마무리. 자기장 운이 따라주고 있습니다. 닉네임. 자, 일단 치코리타, 다수가 치코리타예요. 자, 루이지 선수도 잘해주고 있는데. 자, 닉네임 선수 수류탄 꺼내는 모습 보고 바로 처리. 자, 거의 터렛, 터렛인 줄 알았죠. 포탈, 포탑. 자, 진심 펀치 선수도 살아있고 니키 선수 이 대 이 대 일. 여기서 우승자가 누가 될지가 궁금해집니다. 자, 일단은 계속 견제가 되고 있습니다. 니키 선수, 피피 선수.
자, 진심펀치. 자, 피피 선수 노려주고 있고, 아, 피피 선수 반격! 자, 근데 누운 모습이 엄청 안정적이었어요. 자, 수류탄 터졌습니다. 데미지 입지 않았고요. 자, 니킥, 펀치 둘 다 그냥 이니시 거는데 지금 닉네임 선수 반대쪽. 자, 닉네임한테 처리가 되었어요. 펀치. 자, 오히려 니킥 선수가 처리. 근데 일 대이 상황. 자, 춘봉 선수 일단 살아남아있는데 위쪽으로 더 올라가면 되겠죠. 자, 어차피 phase 구 phase 마무리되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첫 번째 판 치킨의 주인공은 도대체 누가 될 것인지. 자, 일단 피피피피 선수, 일단 진심펀치 선수 마무리 킬. 근데 여기서 야, 진심을 담은 니킥 여기서 연결 기절까지 시켜버렸습니다. 수류탄 던졌고요. 야, 춘봉 선수, 야, 피가 일. 자, 돌아가죠. 구급상자 이용 못하게. 근데 이용하고 마무리가 된 거는 춘봉 선수가 마무리되면서 일 라운드 진심 니킥 선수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이십오 번 팀 원펀치 쓰리파콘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잠깐 쉬는 시간 가지고 이 라운드로 돌아오겠습니다.